안녕하세요. 오늘은요, 바게트빵을 만들 거예요. 근데 제가 요거를 조금만 섞었어요, 사인펜으로. 근데 더 섞어야 돼요. 제가 여기다가 이렇게 색깔을 낼게요. 그냥 아무렇게나 색칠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섞고요. 왠지 폴리머 클레이 섞는 느낌 이고요. <laughs> 저는 오늘은 이 천점으로 위주, 천점 위주로만 했고요. 좀 더 섞어야 돼요. 전 진한 색을 낼 거예요. 바삭, 어, 근데 이거를 너무 많이 색칠하면 땀, 탄, 타게 느껴져요. 그러니까 한 요만큼만 하면은 바삭, 바삭하게 느껴진답니다. 그 다음에 준비물은 천점, 사인펜, 가위, 어쩔지 모르니까 어, 이쑤시개가 어딨지? 여기 있다. 요 이쑤시개. 이거로 이렇게 반죽을 해주시고요. 이렇게 계속 반죽을 해주세요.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그러면은 요거를 이제 동글동글하게 말아주세요. 완전 동그란 건 아니고 이렇게 돼도 어차피 상관없어요. 이렇게 또 할 거니까. 그럼 이렇게 되죠? 그냥 바게트는 요, 이게 끝이 아니잖아요. 이렇게 표현해주세요. 이걸 뭐라고 해야 되나? 질감? 네, 다시 했어요. 네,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질감이 표현됐죠? 그럼 여기에 이쑤시개로 됐다. 이렇게.
질감을 이렇게 표현해줘도 돼요. 부스러기를 표현해주시고 이렇게 해주세요. 완성!